예, 예.
그러면 좋다. 그거 빼고 실제적으로 이제 초혼 나온 지가 얼마나 됐어요?
처음 방송한 지 이제 12년 됐습니다.
내 말이 그 말이잖아.
네.
지금 이 실력 있고 좋은 노래를 가지고 이 미모를 가지고 나온 가수도 지금 12년 됐단 말이지.
네, 이제 무명 생활이 이제 굉장히 길었죠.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내가 노래 제일 잘하는 걸로 생각하고 딱 방송을 했는데 보니까 잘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고, 꿈을 좀 깼죠.
음.
제가 방송하면서. 역시, 예, 그 꿈을 좀 깨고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방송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까마득하고 너무너무 힘들고 어렵고 정말 아까 말씀하셨죠.
아하.
긴 터널 안에 서 있는 것 같았었거든요.
오케이.
근데 지금도 터널 안에 서 있는 것 같지만 빛이 보이는 것 같아서 그 연한 빛이 보이는 것 같아서 지금 희망을 가지고 지금 50km로 달리고 있습니다.
음.
네.
지금 그 연한 빛이 전혀 없는 사람들이 엄청 많잖아요. 그분들에게 희망 메시지를 좀 주세요.
여러분 이 방송 함께 하고 계시는 분들 이제 주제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정말 이렇게 좋은 일이 있는데 여러분들 꿈과 희망을 잃어버리지 마시고 꿈과 희망, 꿈을 꾸는 사람한테만 그 꿈은 꼭 이루어지니까 용기를 저버리지 마시고 저처럼 집념을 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도와주고 또 그래서 결과도 좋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저는 결과가 조금 좋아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용기 잃지 마시고 건강 챙겨가면서 열심히 하세요. 화이팅! 네.
아, 예. 우리 신인 가수들한테는 큰 귀감이 되는 멘트를 지금 날려주셨는데, 꿈을 가진 자만이 그 꿈을 이룰 수 있다.
네. 그렇죠.
꿈마저 갖지 않으면 그 꿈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
그럼요.
이루어지지 않죠.
그 꿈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벌써 꿈을 이뤄가는 겁니다.
와우.
네.
야, 그래요. 이 참 민지 씨의 아름다운 마음과 또 이 강직함이 또 함께 엿볼 수 있는 그런 멘트였는데요.
네.
좋습니다. 우리 민지 씨는 이제 앞으로 승승장구하셔서 대박 대스타의 길로 이제 가기 직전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정말 그 원대한 꿈이 꿈이 아니고 이제 현실로 다가왔으니 꼭 기필코 정상에서
네. 네.
섰을 때 한번 펑펑 우세요. 예, 원 없이. 예, 그러기를.
네.
여기 우시라는 거는 어떤 한도 한이지만 자기 정복, 자기 정상을 정복했다는 의미의 그 남다른 아마 감정이 있을 겁니다.
네. 네.
아,
저는, 예, 저뿐만 아니라 방송하시는 분들 다 그럴 거예요. 얼마나 가슴앓이를 많이 하고 또 방송하다 보면 속이 이제 새까맣게 탔다 그러잖아요.
예.
근데 방송하다 보면 또 좋은 일도 많이 하고 우리 방송뿐만 아니라 봉사활동도 많이 하고 계신 분들 다 압니다. 나중에 그런 이쁜 마음을 다 모든 세상에 알게 되니까 예, 지금 열심히 노래하시고 화이팅 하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예. 아, 참.
자, 태민의 라이브 생쇼 오늘은 스페셜 코너로 초혼의 주인공 그리고 돈이란 노래로 요즘 많이 그 부상을 하고 있죠. 가수 민지 씨와 함께 재미난 토크와 또 그 가창력 있는 노래를 들어봤습니다. 끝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인사하십시오. 네.
네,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오늘 즐거웠고요. 앞으로도 우리 태민 오빠의 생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 방송을 통해서 후배님들도 많이 많이 양성해 주시길 진심으로 바라고요. 늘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세요. 열심히 하는 가수 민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좋습니다. 저도 오늘 그 민지 씨와 더불어서 이렇게 또 프로그램을 하다 보니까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끝으로 노래 한 곡으로 마무리를 하면서 우리 끝을 내죠.
네. <laughs> 그러면 이 방송 여러분 신경을 좀 써주셔야 됩니다.
네. 네.